제주도 소속 고위 공무원들이 업체 관계자들과 부적절한 술자리를 가졌다는 신고가 국민권익위에 접수됐습니다. 사실상 특혜를 위한 접대 성격이었다는 건데 해당 공무원들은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인 사안이라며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보도에 민소영 기자입니다.
제주 시내 한 유흥주점입니다. 이곳에서 제주도청 소속 모 국장과 부하과장 등 공무원들이 업체 관계자들과 부적절한 술자리를 가졌다는 신고가 지난 오월 국민권익위원회에 접수됐습니다. 신고서에는 지난해 말 열린 술자리에 특정 업체 관계자가 동석했고 삼 주 뒤 제주도가 이 업체에 출자하겠다는 의향서를 발급하는 특혜를 줘 사실상 접대 성격으로 의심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국민권익위는 이 같은 신고 내용을 토대로 최근 경찰에 수사를 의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취재진은 이에 대해 해당 국장의 입장을 듣기 위해 수차례 연락했지만 닿지 않았습니다. 다만 문자 메시지를 통해 업무 추진 과정에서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없다고 생각한다고 밝혔고 같은 술자리에 참석한 과장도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특별히 밝힐 입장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 사건은 국민권익위 신고 전인 지난 사월 제주도 감사위원회에도 접수됐습니다. 하지만 결과 통보 시한이 지나도록 조사 결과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감사위원회는 조사가 더 필요해 통상적인 절차보다 늦어졌고 의도적으로 늦춘 건 아니라면서도 현재는 경찰 수사로 감사위원회 차원의 조사는 중단된 상태라고 해명했습니다. 제주도 고위 공무원과 업체 관계자들이 청탁이 의심되는 부적절한 술자리를 가졌다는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앞으로 경찰 수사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소영입니다.